가장 천연에 가까운, 가장 자연과 가까운 원료들만 사용을 해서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에코케이션 대표이자 퓨어포레라는 천연 화장품 브랜드를 런칭한 최병재라고 합니다. 저희는 원래 시작 자체가 원래 원료 회사였어요. 법인으로 전환하면서 에코케이션으로 공식 회사명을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에코케이션은 자연과 소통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천연 원료를 취급을 하고 화장품 브랜드 또한 천연 화장품 브랜드를 지향하기 때문에 에코케이션이란 이름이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퓨어포레는 성분을 재배하다는 슬로건으로 만들어진 브랜드고요. 오일만으로 이루어진 세럼을 개발하고 출시했습니다. 얼마 전에 코스모스에서 유기농 인증을 받았는데 오일 세럼 중에는 최초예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유기농 인증 같은 경우는 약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의 유기농 원료만 들어있으면 유기농 인증이 가능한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들어가 있는 전 성분이 유기농 원료예요. 저희가 이러한 제품을 개발하게 된 계기는 저희 퓨어포레는 성분을 재배하다, 그리고 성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모토가 있기 때문에 그에 발맞춰서 가장 적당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최대한 자연적인 원료만 사용을 하고 최대한 안전한 원료만 사용을 해서 소비자들이 직접 화장품을 썼을 때 위험하지 않고 믿을 수 있는 화장품을 만들도록 노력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근데 성남에 오면서 국가에서 많은 지원 사업을 하는지 처음 알았어요. 성남산업진흥원이나 성남시에서 꾸준하게 찾아와서 저희한테 이런 지원 사업이 있다, 프로젝트가 있다, 참여해볼래? 하는 식으로 약간 유도를 많이 해주시고요. 많은 국가 지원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글로벌 수출기업 육성 패키지가 가장 저희 회사와 잘 맞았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좀 더 자유롭게 자금을 운용할 수 있는 면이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이와 비롯해서 저희가 홍콩 박람회 가는데도 도움을 받았고요. 기타 브로셔 제작하는데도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희 에코케이션의 최종 목표는 저희가 현재 주력하고 있는 브랜드인 퓨어포레가 누구에게나 믿을 수 있는 화장품이 되는 것이 가장 큰 목표라고 볼 수 있어요. 일조 원이 넘는 큰 글로벌 회사가 되는 것도 좋지만 작은 회사라도 소비자가 퓨어포레, 에코케이션을 생각했을 때는 믿고 쓸 수 있는 화장품이다, 안전한 화장품이다, 소비자들에게 인정받는 브랜드가 되는 것이 목표입니다.